드디어 모든 음식이 제 방에 모였습니다. 삶은 타조알입니다. 보이십니까? <laughs> 신장 양꼬치 구이입니다. 샤오카오라고 하죠. 제가 이 타조알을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껍질이 엄청 뚜껍합니다. 오, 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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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오케이, 거의 반 따갈라졌어. <gasps> 뭔데 이거? 삶은 거 아니잖아. 아씨, 이 점막 안에 액체가 있습니다. 센 거네. 아저씨, 이거 보십시오. 진짜 망했다. 하는 수 없이 우리 신장 양꼬치구이만 먹겠습니다. 이게 씹는 맛이 엄청 쫀득쫀득하고 약간 질긴 듯 하면서도 깊은 맛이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양고기가 진짜 특색이 있다. 그 양고기 특유의 누린내가 있는데 그게 기분 나쁘지가 않아요. 아, 최고다 진짜. 이 카슈가르라는 곳이 물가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 최고입니다.